누워있는 내담자에게 보살펴주고 케어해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내담자에게 그간 보이지 않았던 관심과 애정을 충만하게 보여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담자가 아, 어머니한테 지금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고 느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내담자는 어머니한테 제멋대로 행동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지 않으면 아, 어머니한테 사랑을 받는구나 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죠. 그런데 이 내담자가 이러한 인생의 배경을 상담 장면에 가지고 오게 되죠. 자, 상담 장면에 가지고 와서 내담자와 상담자의 관계 안에서 내담자는 상담자를 만났을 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지 않고 긴장하고 있고 이러한 행동을 보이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상담자가 이 내담자의 전이 감정을 상담자한테, 엄마한테 느꼈던 감정을 상담자에게 이렇게 보이고 있는 이 전이 감정을 분석해 봤더니 예전에 과거에 이러한 배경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머니한테 느꼈던 감정, 이러한 부분 때문에 상담 장면에서도 자신의 의사를 표명하지 않고 혹여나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부정적인 표현이나 자신의 생각을 드러냈을 때 상담자가 그간 보였던 애정과 관심과 이러한 사랑을 철회, 없애버릴 것만 같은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. 그 두려움을 분석하는 과정을, 이 전반적인 과정을 우리는 전이의 분석이라고 지칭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? 네, 상담 기법에서 다소 또 생소한 표현일 수가 있겠는데요. 저항의 분석입니다. 앞서 살펴봤던 거는 전이의 분석이었고요. 지금은 저항을 분석하는 단계인데요. 자, 저항이 또 무엇이냐? 자, 저항이라는 것의 의미는요. 내담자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서 회피하는 거죠. 피하거나 숨기고자 하는 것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합니다. 이 저항은 의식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이 아니고요. 정신분석 상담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작용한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저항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 수 있냐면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호소 문제를 내어놓고 전이를 분석하고 여러 가지 해석을 하고 하는 과정 중에 자신이 중요하게 다루어야 되는 이러한 핵심 내용을 언급을 피하는 겁니다. 중요한 부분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하지 않고 그 외에 사소한 부분이나 아주 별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 내용을 계속해서 상담자에게 이야기하고 계속 돌아가는 행동들을 보이게 되는 거죠. 그러한 행동을 또 저항이라고 우리는 분석할 수가 있겠고요. 또 내담자가 보이는 저항의 예로는 상담 장면에 늦게 나타나는 것, 다시 말해서 지각을 하는 이러한 태도를 보이는 것 또한 상담자에게 저항을 보이고 있다라고 우리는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드러내고 싶지 않은 부분이 있으니까 상담 장면에 제 시간에 오고 싶지 않은 무의식이 작용했다라고 여기는 거죠. 자, 그래서 늦게 오거나 중요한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회피하거나 이러한 부분들은 거의 정신분석 상담에서 중기나 종결 단계에 보이기보다는 언제 보일 것 같으세요? 예, 상담의 초기 단계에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상담의 초기 단계에 이러한 저항을 보이면 내담자에게 상담자는 어떠한 연유로 이러한 저항을 보이는지에 대한 분석을 면밀하게 민감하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상담자는 내담자가 일으키는 저항을 일으키는 행동들, 아까 지각하거나 상담에 대해서 적극적인 표현을 하지 않거나 이러한 행동을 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행동을 해석해서 내담자로 하여금 무의식적인 갈등을 이해하고 그리고 통찰할 수 있도록 내가 왜 이러한 저항을 상담자에게 보였는지, 이러한 어떤 무의식적인 작용 때문에 이 행동을 하게 이르렀는지 통찰을 할 수 있도록 상담자가 도와주게 됩니다. 이러한 도움으로써 내담자는 저항을 잘 처리할 수 있게 되고요. 이렇게 저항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또한 상담자의 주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죠? 예. 자, 다섯 번째 단계인 해석의 단계입니다. 자, 해석은 내담자가 자유연상 기법에서와 마찬가지로 내담자가 부정적인 감정이던 긍정적인 것이건 자유롭게 사소한 것이건 중요한 것이건 자유롭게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걸 우리가 자유연상이라고 했는데요. 그 자유연상에서 드러나는 부분이나 아니면 상담의 관계에서 드러나는 부분, 또는 꿈 분석을 우리가 했었습니다. 꿈이 아주 방어기제가 약화된 상태라서 억압된 무의식이나 갈등들이 잘 표현된다고 했었죠. 이러한 꿈, 저항, 전이 등에서 나타난 궁극적인 의미를 내담자가 통찰하도록 상담자가 설명을 해주는 것을 해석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러한 해석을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할 때에는 시기적절하게 해줘야 되는데요. 내담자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. 예를 들어 아직 상담자가 해석해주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당신이 지금 이렇게 꿈에서 이런 꿈을 꾸고 있는 것은 당신의 공격성 때문인 거예요. 당신의 무의식적인 공격성이 드러난 표출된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이렇게 판단을 해서 해석을 내려주면 내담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혹스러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해석은 시기가 레포가 형성된 이후 시기에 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